여러분, 고대 신화하면 보통 뭐가 떠오르세요? 뭔가 어렵고 딱딱한 고전? 에이, 천만에요. 사실 이거 신들의 치정 싸움부터 시작해서 콩가루 집안, 온갖 엽기적인 사건 사고까지 한마디로 막장 드라마의 원조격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서도 진짜 레전드라고 불리는 오비디우스의 변신 이야기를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럼 시작부터 질문 하나 던지고 갈게요. 우리가 아는 고대 신화, 과연 정말 신성하고 거룩한 이야기일까요? 아니면 그냥 신들끼리 머리채 잡고 싸운 태초의 뒷담화에 더 가까울까요? 아마 오늘 이 이야기 끝까지 들어보시면 생각이 확 바뀌실걸요? 자, 그럼 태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비디우스에 따르면 세상의 시작은 카오스였대요. 이게 뭐냐면, 음, 그냥 정리정돈이 하나도 안 된 자취방, 딱 그 상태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뜨거운 거랑 차가운 게 서로 내가 잘났다고 싸우고 축축한 거랑 마른 게 막 뒤엉켜서 말 그대로 그냥 형태도 없는 대환장 파티였던 거죠.
왼쪽에 보이는 게 바로 그 카오스 상태인데 진짜 답 없죠? 그때 어떤 이름 모를 신이 마치 신적인 집주인처럼 딱 나타나서 이 엉망진창을 싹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야, 하늘, 넌 위로 가! 땅, 넌 아래로! 물은 저쪽으로 모여! 하면서요. 그렇게 지금 우리가 아는 질서 잡힌 우주가 탄생하게 된 겁니다.
자, 이렇게 우주가 싹 정리되고 나서 드디어 인류가 등판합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와, 정말 완벽 그 자체였어요. 바로 황금시대라고 불렸죠. 걱정, 노동, 법 이런 건 아예 존재하지도 않는 진짜 파라다이스였습니다. 아니, 이 내용 좀 보세요. 진짜 꿈 같지 않나요? 법이 없어도 다들 알아서 착하게 살고 일 안 해도 땅이 알아서 막 과일 주고 심지어 강에는 우유랑 꿀이 흘렸대요. 날씨는 매일매일 봄날이었고요. 하지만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이런 평화 절대 오래 못 갑니다. 근데 말이죠. 그 완벽했던 시절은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끝나버립니다. 황금시대가 끝나자마자 인류의 도덕성요? 그냥 주식시장 폭락하듯이 아주 바닥을 향해 곤두박질 치기 시작하죠. 자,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인류가 어떻게 망가져갔는지 한눈에 딱 보입니다. 황금시대라는 최고점을 찍자마자 은혜시대에 처음으로 계절이 생기고 농사를 지어야 하는 첫 다운그레이드를 맞고요. 그러다 청동시대엔 슬슬 사람들이 거칠어지더니 마지막 철의 시대에 이르러서는 뭐 브레이크가 고장난 트럭처럼 그냥 막장으로 내달립니다.
이 인류 양심지수 그래프를 보시면 아, 이건 뭐 말이 안 나오죠? 철의 시대에는 그냥 바닥을 뚫고 들어갑니다. 이때부터 인간들이 땅을 파헤치기 시작해요. 왜냐? 금이랑 철, 그니까 나쁜 짓 할 동기를 캐내려고요.
탐욕과 불신, 폭력이 판치는 아주 난리가 난 거죠.
오비디우스가 이걸 뭐라고 표현했냐면요. 바로 이겁니다. 이제는 가족도 못 믿고 서로 등쳐먹고 뺏는 게 일상이 된 거예요. 이건 뭐 그냥 세상이 끝났다로 봐야죠. 총체적 난국입니다.
자, 인간 세상이 이 모양 이 꼴이라는 소문이 신들의 왕 주피터 귀에까지 들어갑니다. 에이, 설마 그 정도겠어. 내가 직접 가서 봐야겠다 하고는 인간으로 쓱 변신해서 땅으로 내려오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클라이맥스로 치닫습니다. 주피터가 찾아간 곳은 아르카디아의 왕 류카온의 궁전이었어요. 근데 이 류카온이요, 신은 무슨 하면서 아주 오만한 인간이었던 거죠. 그래서 진짜 신인지 한번 테스트해볼까? 하면서 진짜, 진짜 끔찍한 계획을 세웁니다. 그게 뭐냐면 인질로 잡고 있던 사람을 죽여서 그걸로 요리를 만든 거예요. 와, 이건 진짜 최악의 쿠킹 클래스, 미슐랭 별점 마이너스감이죠.
네, 보시다시피 주피터는 전혀 감명받지 않았습니다. 아니, 감동은커녕 진짜 머리끝까지 빡 둔 거죠.
그리고 주피터는 류카온에게 아주 확실한 참교육을 시전합니다. 궁전은 번개로 그냥 박살을 내버리고 도망치는 류카온은 늑대로 만들어버려요. 옷은 털이 되고 팔다리는 늑대다리가 됐는데 딱 하나, 그 잔인한 본성만큼은 그대로 남겨뒀다고 합니다. 여전히 피를 좋아하는 그런 늑대로요. 류카온의 이 막장짓을 본 주피터는 이제 확신하게 됩니다. 아, 한 놈이 이 정도면 인간 세상 전체는 이미 끝났구나. 인류라는 프로젝트 자체가 완전히 실패했다고 결론을 내린 거죠. 그래서 주피터가 뭘 결정하느냐? 바로 전체 시스템을 재부팅하기로 합니다. 이 오염된 세상을 싹 다 밀어버리고 새로 시작하기로 한 거죠. 그 방법은 바로 대홍수였습니다. 물로 온 세상을 쓸어버리기로 한 겁니다. 자, 신들의 왕이 직접 인류를 싹 쓸어버리겠다고 나섰습니다. 이 어마어마한 홍수 속에서 과연 살아남는 사람이 있을까요? 그 뒷이야기는 이 막장 드라마의 다음 편에서 계속됩니다.